ជំរាបសួ រ
ជំរាបសួរ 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니까입니다.
쏙소바이때 오늘은 5과를 들어가겠어요. 네, 책으로는 28페이지입니다. 여기 써져 있듯이 5과에서는 자음 4개, 모음 3개를 추가로 배워보면서 더욱 다양한 단어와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받침이 있는 단어를 어떻게 읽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34쪽에서 소리당김 법칙을 통해 그 애매했던 단어들을 어떻게 읽는지 공부해 볼 거예요. 먼저 5과 단원의 제목을 볼게요. 보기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단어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띄어쓰기를 해서 미리 읽어드리면은 읽어주세요.
យើងរៀនខ្មែរ
회화 과정을 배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 영은 우리, 리은은 공부하다, 크마에는 캄보디아.
컴보디아 캄보디아
근데 사실 여기에서 크마에라고 함은 캄보디아어,
보디아 네 크마요
크마에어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사실 크마에어라고 하면은 피어사 크마에 이렇게 해야 되지요.
ខ្មែរ 네.
그런데 이 위처럼 말해도 괜찮지 않나요?
네, 괜찮아요.
네, យើងរៀនខ្មែរ, 뭐 한국어를 배웁니다. 어떻게? យើង រៀនកូរ៉េ.
យើងរៀនកូរ៉េ 네.
네, 이렇게만 말해도 된다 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우리가 배우지 않은 요라고 하는 자음, 로라고 하는 자음, 그리고 또 이 아이라고 하는 모음, 복잡한 게 섞여 있어요. 이번 단원에서 샅샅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자음 4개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자음 4개는요, 바로 자모음표에서 이곳에 위치한 자음들이고요. 조금 더 큰 화면으로 보면은 이렇게. 네. 공통점은 네 자음 모두 다 하늘색, 뽀, 오, 오 그룹이라는 겁니다. 네. 모음을 보셔도 아시겠지요? 요, 로, 로 모두 다 오 그룹으로 쓰여져 있지 않습니까? 한번 발음 한번 들어볼게요. 까니까 선생님 읽어주세요.
여, 러, 러, 워.
네, 여기 있는 이 자음 4개는요 굉장히 중요해요. 책에도 빈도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별표를 많이 써 놓았고요. 또 발음이 이 네 자음 다 발음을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비디오에서 집중적으로 발음에 대한 공부를 해볼게요. 쓰기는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고요. 네. 한국말로 한번 써보면은 여기 작은 글씨를 먼저 보세요. 요, 로, 로, 워인데 이렇게 R과 L 글자를 보이십니까? 글자가 보이십니까? 다시 좀 큼직큼직하게 써볼게요. 요, 로, 으로라고 쓰지만 R 발음을 표기하기 위한 거니까 로, 로, 러는 L 발음을 표기하기 위한 러, 그리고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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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로, 으로, 로, 러,
네. 하나씩 해드릴게요. 하나씩. 요는요, 영어의 Y랑 비슷합니다. 있는 그대로 요라고 하시면은 돼요. 또 들어보세요.
여,
네, 요. 이거 두 개를 구분하는 게 영어에서 배웠던 그 골치 아팠던 R과 L 발음 똑같이 캄보디아어에도 있어요. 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으로라고 쓴 거는요. 뭐 혼자 바뀌네요. R, R. 근데 영어의 R처럼 로, 로 이렇게 하는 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네, 러,
로. 실제로 제가 한글로 쓴 으로를 빨리 발음하면은 이 로와 비슷한 자음이 발음이 됩니다. 참 좋아요. 네. 로. 이거는요, 혀를 이빨, 앞니 뒤에다가 붙이는 그 로 발음. 영어의 L 발음인데 영어처럼 L, L 이렇게까지 나오지는 않고 로 일반적으로 해주세요.
네, 러, 러,
이거 두 개만 비교해 볼게요.
러, 러,
네. 거꾸로?
러, 러, <laughs>
네. <laughs> 헷갈리죠? <laughs> 네. 로, 로.
러,
네. 로, 로.
러,
네. 로. 그러니까 뭐 우리가 좀 쉽게 기억하려면 이런 식으로 로라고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wo 같은 경우는요, 보통 캄보디아어를 알파벳 표기를 할 때 V로 써요.
네,
네, V라고 하면은 V가 들어간 뭐 영어가 뭐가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violin, violin, violin 이렇게 앞니빨과 아랫입술 V, V 우리가 이렇게 배웠었는데 실제 캄보디아어는 이빨과 입술의 마찰음이 아닙니다.
violin,
마찰음은 맞습니다만 입술과 입술의 마찰음이에요. 입술 마찰음 이렇게 쓰지요.
음,
네. 워. 입술을 동글게 하면서 발음하는. 들어보세요.
워, 워,
다시 뭐라고요? 워. 네. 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어려운 발음들이지요. 잘 기억해 주시고 이게 또 글자 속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발음되는지 나중에 알아보겠습니다.
요, 로, 로, 보. 뭐 별표 하나 두 개가 큰 의미는 아니에요. 다 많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ជម្រាប លា។
ជម្រាប លា.